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반도체 도우미 한반도 박준영입니다. 벌써 7번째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이제 곧 구독자 100명을 앞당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이번 영상이 올라가면 여러분께서 많은 사랑을 해주지 않으실까 기쁨과 함께 감사의 표현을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금 제가 HBM 쪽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 가장 큰 기사였죠. HBM 통과, 삼성전자 했다는 게 나왔는데 자세히 나오다 보니 결국에 무엇이었냐, 통과는 맞는데 한 반쯤 혹은 좀 약간 어설프게 통과라고 하는 얘기가 지배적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 신문지상에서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엄청나게 축하 혹은 우려하는 내용들이 있는데, 특히 결론적으로 무엇이냐, 삼성이 HBM3 곧 4세대죠. 그것에 대해서 엔비디아 퀄 테스트를 통과했는데 그게 중국의 H20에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기쁜 순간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동시에 어떤 기사가 이틀 정도 전에 났냐면요. 바로 안타깝지만 미국, 말하자면 엔비디아는 미국 회사죠. 젠슨 황이 창업을 했지만 미국 회사인데 중국에서 H20 혹은 엔비디아 혹은 중국 제품이 아닌 것에 대해서 아무래도 거기에 대해서 중국에서 사용하는 것들을 미국의 상무부에서 10월 혹은 11월에 막지 않을까라고 하는 형태의 우려 섞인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쪽에 보시는 내용들은 HBM 4세대 곧 HBM3라고 하는 게 잘 됐다. 이제 올해 안에는 HBM3E, 말하자면 5세대가 통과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기쁨과 혹은 절반 정도의 희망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저는 그것에 앞서서 현재 반도체 우리 산업을 볼 때 우리가 같이 알아야 될 게 과연 이 HBM3라고 하는 것을 4세대가 이제 우리가 인증됐다고 했는데 그게 실제 우리의 정치적 현재 미중 무역 갈등, 그 다음에 미국 상무부가 갖고 있었던 현재 중국 봉쇄 전략, 이런 것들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HBM3 4세대 통과가 유명무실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우려와 함께, 그렇지만 동시에 이것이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에 있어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로 크게 나눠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 한반도에서 만든 자료가 있고요. 엔비디아가 중국용 H20 GPU라고 하는 게 쓰일 텐데 그게 미국 제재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게 다량의 매체, 그 다음에 중국에 있는 전문가들한테 문의해보니 그런 것들이 현재 위챗이나 등등에서 많이 기사화되고 있다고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때 그러면 이제 어떠한 전략을 할 것이냐. 많은 혹시 주식 투자자분들께서는 요즘에 계속 난리죠. 하이닉스가 대박이고 삼성전자가 안 좋아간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근데 반면에 소위 범용 디램 때문에라도 삼성전자가 2분기 매출이 굉장히 좋았었고 영업이익률도 회복을 많이 했습니다. 물론 하이닉스 실적도 좋은 건 마찬가지고요. 현재 이 두 회사가 소위 범용 디램이라고 할 수 있는 commodity라고 할 수 있는 디램 등에 대해서도 많이 매출이 높은데, 결국엔 하이닉스가 좀 약간의 상용 디램이라고 할 수 있는 범용 디램이 아니라 맞춤형 디램에 대해서 HBM에 대해서 세계적으로 경쟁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판명이 됐는데요. 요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 건 상당한 행운이지만 요것을 갈라치기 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HBM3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미중 무역 갈등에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것들이 이후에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큰 영향성이 있기 때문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이고요. 잠깐 뭐 정리하자면 아래 자료 보시다시피 현재 삼성하고 하이닉스가 HBM3부터 만드는 방식을 많이 다르게 했죠. 소위 얘기해서 보시면 왼쪽에 있는 그림 TCNCF라고 하는 것은 딴 것보다는 뭐 HBM을 만드는 방식이 한미반도체를 쓰냐, 그 장비를 쓰냐 마냐, 그게 이제 세메스 거냐, 신과 거냐 이런 거에 대한 논쟁도 있지만서도 일단은 근본적으로 발열에 대한 문제라고 봤었을 때는 TCNCF의 단점은 바로 이 NCF라고 하는 Non-Conductive Film이라고 하는 게 근본적으로 봤었을 때는 아크릴 소재, 말하자면은 전기를 잘 통하지 않는 발열에 취약한 소재라고 하는 게 단점은 맞습니다. 근데 대신에 여기 보시다시피 MRMUF, 뭐 이거는 이제 Molded Underfill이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 소재로 보자면은 이 기본적으로 탄소라고 하는 에폭시 수지에다가 실리카를 합성한 약간의 페이스트 느낌이 납니다. 그러면 무슨 얘기냐? 그 삼성이 쓰고 있는 NCF라고 하는 게 조금 더 발열에 취약하고 MRF라고 되어 있는 이 Molded Underfill이라고 하는 게 냉정해 보자면 non-conductive paste라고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더 발열에 낫다라고 하는 정도는 확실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현재에 만드는 장비에 따른 경쟁력 같은 것들이 차이가 있느냐, 요것은 저는 약간 인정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실제로 그렇게 되면 삼성이 만들고 현재 통과된 HBM3라고 하는 것 자체를 양산화하는 게 어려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장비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일단은 퀄 받았다고 하는 것은 거기에 관련되어진 소재의 문제들을 좀 더 간과하지 않고 집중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위쪽에 보시는 내용과 같이 HBM은 결국 어떤 형태의 상용에서 특성화되어 있는 D램도 있지만 우리가 오른쪽 보다시피 GDDR7, GDDR6, 그 다음에 LP, Low Power DDR5X, 그 다음에 기존의 DDR5라고 하는 것들은 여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 보시다시피 바로 이게 이제 마이크론에서 메모리라고 하는 시장을 어떻게 볼 것인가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눴죠. Bandwidth 중심이다. Capacity, 용량 중심이다. 파워, 그때 나오는 어떤 전력에 대한 중심이다. 혹은 거기에 대한 탄소 저감에 대한 목적이다. 이 네 가지로 나눠가지고 제품을 만들고 있고 자기들의 개발 로드맵 가지고 있는데요. 요거만 확인하더라도 마이크론이 이거대로 그대로 하지 않을 것이고 아마도 우리나라 회사 삼성과 하이닉스가 나누어 가지고 특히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bandwidth가 강한 쪽이라고 봤을 때는 요것은 아무래도 하이닉스가 우위에 있을 것이고요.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여전히 삼성 쪽에서 우위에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방향, 말하자면 인공지능의 발달 혹은 제품 사양의 발달은 곧 이러한 형태의 메모리 비즈니스의 발달이라고 하는 것에 소위 이제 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이고요. 그런 것에 대해서 마이크론이 경쟁자긴 하지만 이런 것들 데이터들을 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AI가 잘 된다고 하면 범용뿐만 아니라 맞춤 반도체 이 두 개가 다 잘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형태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제 여기서 위기가 있는 것이죠. 첫 번째 보시다시피 우리나라 반도체 시장에서 갖고 있는 형태, 반도체 수급이라고 하는 게 형태가 아시다시피 많은 반도체의 생산을 여전히 중국 쪽에 하고 있다고 하는 게 특징인 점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장표가 작년에 나왔던 대외경제연구소에서 나왔던 어떤 자료인데요. 위쪽에 보시는 반도체 생산에 대해서 한국이 수입하는 내용이 보시는 내용처럼 시스템 반도체는 당연히 대만이 많이 만드니까요. 오케이인데 메모리가 76%가 중국이죠. 말하자면 24% 혹은 그 나머지 포션 정도가 한국 생산이라고 친다면 메모리 반도체의 수많은 양들이 중국에 있는 한국 기업인 거죠. 한국 공장. 말하자면 중국 시안, 그 다음에 중국 충칭, 그 다음에 현재 대련 쪽까지 포함해가지고 이 회사들이 결국에는 한국 회사인데 한국 법인, 중국 법인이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많은 형태의 메모리를 반도체, 말하자면 거기서 중국에서 가지고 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현재 우리가 미국만 쫓아가지고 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요. 중국의 무역 갈등 같은 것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 미국과 중국의 가운데에서 우리가 있는 것이고 이것들이 어떻게 우리가 현명하게 할 것인가, 이것을 가지고 있어야만 우리가 실제적으로 봤었을 때 D램이나 메모리 사업의 이익을 계속적으로 확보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 여러분도 많이 아시겠지만은 이 메모리, 중국에서 수입하는 메모리 중에서 HBM은 없는 것이죠. 현재 한국 내부에서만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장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상부에서 얘기했다시피 그거를 만약에 HBM에 활용되어진, 그 다음에 삼성이 콜 받은 H20이라고 하는 것을 만약에 그것에 대해서 미국에서 중국으로 수출을 금지한다고 한다는 것을 우리가 가만히 놓고 볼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든 간에 우회를 통해서든지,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이든 간에 어쨌든 간에 우리는 물건만 팔면 되는 것이죠. 그런 형태의 마인드가 있어야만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아래쪽에 보시다시피 오른쪽에 반도체 소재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가 많이 어느 정도의 국산화율도 올리긴 했지만 여전히 일본이라고 하는 게 있죠. 2019년에 아다시피 EUV PR을 중심으로 해서 일본이 소재를 안 팔겠다는 형태의 자기들의 그 수출 규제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무역 분쟁이 분명히 있었었고요. 왼쪽에 보시다시피 장비 또한 미국과 일본과 네덜란드를 중심으로 해서 소위 서구 혹은 기술 발달이 빨랐던 곳에서 이미 저렇게 슈퍼 을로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간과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것들이 바로 미국, 중국의 무역 갈등으로서 현재 상태는 글로벌 supply chain이 있었던 형태가 아니라 이제 글로벌 단위체에서 지역 최적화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이것과 연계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미중 무역 갈등에 대해서도 국내에서의 소부장 경쟁력 포함해서 현재 갖고 있는 제품의 판매에 대해서 fabless와 그 다음에 파운드리와 OSAT가 연계했을 때 각 부분마다의 경쟁력을 굉장히 주도 면밀하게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 측면이 무엇이냐, 이게 첫 번째 측면이 말하자면 미중 무역 갈등에 대한 어떤 형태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가 바로 이게 보시면 약간 징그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몇 번 보고 징그러웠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AI의 겨울이 드디어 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형태의 위험 요소들이 몇 번 얘기가 됐지만 얼마 전에 여기 24일 기사네요. 네이처지에서도 관련되어진 연구자들이 이런 내용을 얘기했습니다. 데이터가 아무리 많아지더라도 가면 갈수록 점점 개선되는 건 없어지는 것 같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LLM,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하는 게 데이터를 계속적으로 넣어야 되는 것이고요. 근데 그것들이 지금은 AI가 만든 데이터를 다시금 재생산해서 재가공하는 형태, 인간이 만들지 않은 형태의 데이터를 넣어봤자 소위 부분 최적화가 될지라도 그러한 패턴이 인간이 알아먹을 정도의 인간에게 유용한 형태의 데이터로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인 거죠. 말하자면 이 AI가 과연 니즈가 맞느냐, 계속적으로 발전할 것이냐 라고 하는 거의 위험성이 연구에서 일단 발전되고 있는 것이 있을 것이고요. 얼마 전에 소위 M7 미국을 바탕으로 해서 얘기하는 빅테크나 테크 기업들에 대해서 그 이익률, AI 과연 이익이 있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찬바람이 불어가지고 주가도 급락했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가 면밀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HBM이 그렇게 계속 많이 팔릴 것이냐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 근데 그렇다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범용 D램, 범용 낸드가 여전한 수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떤 니즈들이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봤을 때 이 HBM과 commodity라고 하는 맞춤형과 그 다음에 범용 제품을 굳이 구분해가지고 범용 제품이 지금 날개 놓든지 팔리고 수요가 굉장히 부족하다고 하니 빨리 왜 못하고 있느냐라고 채근할 것이라기보다는 그것들에 대한 면밀한 전략이 이 AI에 대한 기술적, 그 다음에 어떤 수요, 가능성 여부, 두 번째로는 AI가 인프라로서뿐만 아니라 이제 이익이 가능한 디바이스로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서 면밀히 볼 수 있지 보아야 하지 않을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 그것이 우리나라 D램이라고 하거나 낸드라고 하는 메모리 산업에 이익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서 고민해야 하지 않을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기술적인 내용보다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치적인 문제, 기술적인 문제, 겨울이 될 수 있을 때 여기는 역시 기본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어떤 우리 여러분 아시다시피 서구라고 하는 게 기존에 있었던 원래부터 써야 되는 형태, 기계장치, 소위 얘기하는 장비, 그 다음에 물질인 소재에 대한 강한 장점을 갖고 있는 걸 아실 것입니다. 그런 거의 기본을 우리가 다시금 어떻게든 확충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면서 제 오른쪽에 책 반도체를 사랑하는 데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한반도 모든 자료에는 이렇게 한국 반도체 도우미 한반도와 함께 하면서 반도체 산업이 좀 더 내실 있고 항상성이 있도록 하는 것들에 대해서 힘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